안녕하세요, 여러분. 며칠 전에 친구랑 윌리 원카 이야기, 원카라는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한국에는 아직 개봉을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영화에 대한 스포는 하지 않으면서 영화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랑 일단 이 정신없는 책상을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랑 그다음에 영화 스케줄표랑 어디 갔지? 네, 소중한 티켓? 아, 있다. <laughs> 제 소중한 티켓이랑 기타 등등 함께 뭔가 꾸밀 만한 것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다꾸를 해볼 텐데요. 뭔가 내용을 말하기에 앞서서 일단 제가 조금 중요한 것들을 먼저 좀 오려야 돼가지고 일단 좀 오려볼게요. 그래서 영화에서 모자랑 지팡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윌리 원카라는 캐릭터가 맨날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 영상에서 스포를 최대한 안 할 예정이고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그냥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라는 <laughs> 영화만 보셔도 윌리 원카가 모자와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윌리 원카가 들고 다니는 물건을 가져다 붙이고 싶어서 얘네 둘을 이제 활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제 티켓이 들러붙어야 되고 제 영화관 표가 또 들러붙어야 되거든요. 여기 포스터도 조그맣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오려줄까 봐요. 제가 영화를 보는 영화관은 굉장히 조그마한 동네 영화관인데요. 한국 분들이라면은 진짜 기함을 하실 그런 영화관인데 일단 영화관 자체가 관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이제 딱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영화는 단 한 영화뿐입니다. 그리고 영화 티켓도 현장 판매가 원칙이라서요. 근데 영화관이 또 막 일찍부터 문을 열어 있거나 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내가 영화 하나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15분 전에 미리 앞에 가서 기다려야 됩니다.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영화관 밖에 이렇게 줄을 길게 늘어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영화 시작 시간이 다가오면 영화관이 이렇게 문을 열고서 직원분들이 안에서 표를 파는데 현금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팝콘도 함께 파는데 아무도 사갈 것 같지 않은 그런 팝콘을 함께 팔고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먹습니다. 저는 근데 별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긴 해요. 굉장히 맛없게 생겼거든요. 아무런 맛이 가미되어 있을 것 같지 않은 굉장히 드라이하고 하얀, 아주 새하얀 색의 소금조차 뿌려져 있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정말 말 그대로 옥수수를 튀긴 것일 뿐인 그런 팝콘입니다. 그래서 표를 사서 안으로 들어가면요. 안에는 지정좌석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고 싶은 곳에 앉으시면 돼요. 간편하죠? 그리고 영화관 스크린은요. 돔형, 동그란 스크린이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약간 굽어져 있는 그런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막 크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요런 스크린 있죠. 그리고 별로 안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앉으셔도 한국 영화관 같이 그런 아주 약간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없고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없고 어디에 앉든 똑같기 때문에 아무데나 앉으셔도 됩니다. 영화 자체는 되게 좋았어요. 딱 정말 요즘 시즌에 따뜻한 겨울 영화를 찾으시는 분들께 아주 완벽하게 어울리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진짜 진짜 좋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초콜릿에 관한 내용이다 보니까 영화를 보다 보면 초콜릿이 먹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팁은 초콜릿을 주머니에 넣고 들어가세요. <laughs> 왜냐면 영화를 보다 보면은 초콜릿이 진짜 먹고 싶어지거든요.
특히 저는 뭐가 먹고 싶었냐면 핫초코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근데 핫초코라고 하는 친구는 이제 어찌됐건 음료고 마시기가 불편하니까 그거는 이제 집에 와서 타 드시거나 아니면 영화 다 보고 나와서 카페에서 드시면 되고요. 그거 말고 영화관에서 영화 보다가 보면은 초콜릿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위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너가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콜릿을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티모시 살라메가 주연인데 그거는 뭐 영화관 정보에도 나와 있으니까 제가 스포를 하는 건 아니죠. 근데 노래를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막 위화감이 있거나 아니면 좀 오버 연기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굉장히 잘 봤고요. 그리고 저는 한 번도 그 배우가 굉장히 잘생겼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매력적인 배우라고는 사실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정말 솔직히 말해서 제가 주제가 뭔데 티모시 살라메를 평가하냐 하시면은 할 말이 없습니다. 네, 근데 사람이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멸치는 취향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영화를 볼 때 잘생겼다라고 생각하는 기준은 그 현실에서 안 만날 것 같은 사람인데, 물론 티모시 살라메도 제 현실에 없는 사람입니다만은 그래도 그는 약간 멸치잖아요. 그래서 네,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배우가 아니었고 필모 중에서도 딱히 그렇게 인상 깊게 본 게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웡카를 보고 나서 이 배우가 굉장히 잘생겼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목소리랑 그 연기하는 그 톤이 사람을 굉장히 설득시켜요. 그래서 그 조니 뎁이 연기한 그 윌리 원카랑은 좀 차원이 다르고요. 혹시 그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윌리 원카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아마 이 원카를 보시면 다른 사람이다. <laughs> 완전히 다른 사람이고 아마도 사랑에 빠지실 겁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다른 종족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듀운에 나올 만한 이유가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발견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런 그 티모시 살라메라는 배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네, 잘 알게 되는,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네, 그분이 연기도 잘하고 목소리도 좋다는 걸 알게 되는 그런 계기였고요. 그리고 OST가 무난하고 괜찮아요.
영화에 보시면 뮤지컬 영화라서요. 저는 이렇게 뮤지컬 영화를 막 안 좋아하거나 가리지는 않는데 좋아하지도 않는 게 굉장히 약간 갑자기 막 이야기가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노래 타임이 되면은 약간 뻘쭘해지거든요, 저 혼자. 그 관객인 제가 스토리에 막 이입을 해가지고 열심히 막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를 빼놓고 자기들끼리 노래를 부르는 약간 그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소외감을 쉽게 느끼는 타입이라서 약간 감정이입이 깨져서 그런 뮤지컬 영화를 막 많이 보진 않는데, 근데 그냥 워낙에 동화 같은 이야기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그냥 저냥 납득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봤어요. <laughs> 별로 불만을 품지 않고 그래, 갑자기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지. 갑자기, 그쵸. 갑자기 꿈을 울부짖을 수 있지. 약간 그런, 네, 이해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꿈을 울부짖는 사람이 티모시 샬라메다? 그러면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아, 그는 언제든 꿈을 울부짖을 수 있다. <laughs> 심지어 개연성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고 그 꿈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꿈이라고 할지라도 그는 언제든 <laughs> 꿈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나는 그걸 들어줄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다. 네, 그런 생각이 딱 듭니다. 영화를 보면요. 그래서 아주 좋았어요. <laughs> 아주 만족했고 제가 같이 간 친구가 약간 너무 이렇게 막 동화 같은 그런 이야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약간 현실적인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도 매우 만족했습니다. 저희 둘 다 완전 싱글벙글 그 자체. 그리고 너무 잘생겼다 이러면서 <laughs> 너무 좋은 영화였다. 너무 따뜻한 영화였고 배가 고프다 <laughs> 이러면서 네, 나와가지고 초콜릿을 사 먹으러 갔는데 영화 시작이 6시 15분이었고요. 끝나니까 한 9시쯤 됐는데 벨기에는 9시가 되면은 문 여는 상점이 아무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뭔 짓거리를 했냐면 지하철 타고 두 정거장인가 세 정거장을 가면 그 지하철역에 붙어있는 까르푸 익스프레스라고 하는 밤 8시까지 하는 편의점이 있거든요. 아, 아니다. 밤 10시. 밤 10시까지 하는 편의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laughs> 지하철 두 정거장이나 네, 타고 가서 거기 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주 흡족했어요. 막 과한 영화가 있잖아요. 근데 이 영화는 되게 적정선에서 아주 잘 만든 그런 영화고 어린 친구들 있으시면은 진짜 좋아하실 거고 굉장히 영화가 중간중간 유머러스해요. 그래서 사람들 다 막 <laughs> 깔깔깔깔 거리면서 중간에 그러면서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꾸를 하겠답시고 앉아있죠. <laughs> 좋지 않았다면 다꾸도 안 했을 겁니다. 엔딩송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역시나 티모시가 불렀는데 그게 노래가 되게 좋아서 요새 계속 반복 듣기로 그것만 듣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것도 다꾸를 제가 영상을 안 찍고 노래를 들으면서 했으면 그 노래만 주구장창 <laughs> 틀어놓고 했을 거예요. 지금은 이제 꾸미는 파트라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있지만 글씨를 쓸 때는 조용히 쓸 거니까 그때는 노래를 틀어놓고 내용을 쓰려고 하거든요. 내용에는 스포가 있을 수도 있어서 영상으로는 남기지 않고 약간 모자의 뚜껑이 열린 모습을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완벽히 자리를 찾아갈 때까지, 꾸밀 때까지 꾸민 게 아닌지라 마지막까지 어떤 변동이 있을지 몰라요. 다꾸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약간 다꾸의 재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막 내가 이거를 여기다가 해야지 이렇게 박아놓고 시작을 하는 것보다 중간에 변동이 생기면은 그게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부제목이 그거거든요. 윌리라는 사람이 어떻게 원카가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그런 약간 그냥 마냥 애들 영화, 그냥 딱 겨울 시즌용 가족 영화 같으면서도 굉장히 체제 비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걸 서슴없이 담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그게 조금 흥미롭기도 했고요. 물론 어린애들이 그걸 캐치할 수는 없었겠지만 그걸 보는 어른들이라면 아, 지금 얘네가 말하고 있는 게 뭐구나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약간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원카라는 영화로 하나가 된 모습. <laughs> 인종과 말하는 그 언어와 성별에 상관없이 원카라는 영화로 따뜻한 목도리를 두른 것처럼 겨울에 따뜻해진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싶어요. 참고로 저는 프랑스어 서브타이틀 버전으로 봤거든요. 그게 사실상 제가 볼 수 있는 <laughs> 유일무이한 그런 버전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약간 벼랑 끝에 몰리는 영어 같은 느낌으로 어쩔 수 없이 영어를 알아들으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영어가 벨기에 와서 많이 늘었다는 것을 새삼 영화를 보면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프랑스어는 안 늘고, 왜냐면 제가 너무 싫어해서 공부도 안 하기 때문이죠. 영어만 늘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이야기입니다. 네, 프랑스어보다는 낫다는 거죠. 그렇다고 막 영어가 막 엄청나게 늘거나 제가 영어의 고수가 되었다거나 그런 것은 절대 절대 아니고요. 아, 이걸 안 했다. 네, 제가 영화 본 날짜에 표시했어요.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며보았고요. 얘까지 이 뒤에 넣으면 멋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근데 너무 복잡스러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굳이 넣어야 할까 싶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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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데 이제 빈데 글씨가 들어가면 더 괜찮아질 거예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웡카 개봉하면 보실 수 있으시다면 네, 영화관에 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이번 올 겨울 추천 영화예요. 사실 그거밖에 안 봐서 <laughs> 추천드릴 게 그거밖에 없는데 저는 정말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영화 가격 궁금하실 텐데 원래 12유로인데 세일하면은 8유로, 그리고 좀 더 할인하면 4유로 막 이렇게 가요. 저도 할인 기준을 모르겠는데 뭔가 애들 방학 시즌에 항상 그렇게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8유로에 영화를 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웡카 노래 들으면서 <laughs> 다이어리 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